안녕하세요. 린저씨 린줌마 여러분들, 린생극장 꽁비입니다. 지금 많이 논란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번에 이 레벨업 했을 때 주는 업적 보상이 리뉴얼이 되면서 70레벨 기준으로 기존 보상이 완전 달라졌거든요. 원래는 70레벨을 찍으면은 영웅 변신카드 하나 줬습니다. 아마 70 찍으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번에 70 보상은 그런 것이 없어요. 이게 리뉴얼 되면서 70 보상이 이 마법인형 카드로 바뀌었거든요. 정확히 이야기하면은 이 인형 카드를 70레벨 이상이 되어야지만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저도 이제 70 찍었을 때 영웅 변신 카드를 받았거든요. 그러면 저는 영웅 변신 카드 플러스 마법인형 카드까지 총 2장을 받은 거잖아요. 지금 69레벨이신 분들, 곧 70을 찍으실 분들이 리뉴얼이 되면서 영웅 변신 카드는 받지 못하고 영웅 인형을 받게 되는 거죠. 만약에 영웅 변신이 없어가지고 70 찍어서 이제 영웅 변신 카드 하나만 바라보고 달려오신 분들에게는 아주 최악의 업데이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C는 이번에 70레벨을 찍는 분들에게 영웅 변신 카드를 전체적으로 보상을 주는 게 맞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지금도 이 내용을 아시는 분들이라면은 열심히 고객센터에 문의를 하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이제 70 앞두신 분들은 함께 한마음으로 열심히 문의 넣어가지고 좀 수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NC가 지금까지도 운영을 못한다고 욕먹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점들이에요. 이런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를 놓치기 때문에 NC가 욕을 먹는 겁니다. 매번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렇게 삐끗삐끗하니까 욕을 먹는 거라고요. 많이 아쉽습니다. 이런 모습들. 이제 프로모션 BJ들도 없는 상황에서 NC들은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의 입맛도 맞춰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